가 있대요. 성가대에 보면 성가대는 옷이 펄럭펄럭한데 이 지휘자는 여기 딱 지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단추를 이렇게 묶잖아요. 좋은 옷이에요. 하여튼 구별된 옷이에요. 채색옷을 누가 입혀줬죠? 아버지가 입혀줬죠. 그런데 그 채색옷을 누가 벗겼습니까? 그죠? 근데 이제 그 표현을 형제들이라고 하는 것보다 아버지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게 좋아요. 아버지가 입혔는데 아버지의 아들들이 벗겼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노예 옷을 입게 됩니다. 예? 팔려가서. 누가 입혔죠? 보디발. 예? 예. 세상의 권세자죠. 입혔어요. 누가 벗겼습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벗겼죠. 그죠? 그러니까 세상에 누가 입혀준 옷도 그 입혀진 옷을, 옷을 입혀진 그분이 완벽한 분이 없어요. 자기는 입혀줬지만 자기 아들이 벗기고, 자기는 입혀줬지만 아내가 벗기고. 그래서 결국 어디까지 갑니까? 죄수복을 입는 데까지 가죠. 그죠? 죄수복을 누가 벗겨줍니까? 세마포를 입히죠. 그죠? 하나님이 벗기시고 입힌 거예요. 세마포. 세마포를 벗길 자가 있습니까? 없는 거예요.
아멘.
세마포는 피 뿌린 옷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세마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옷 입혀주시면 벗을, 벗길 자가 없습니다.
아멘.
세상의 권세자들이 입혀진 옷 언젠가는 벗어야 됩니다.
아멘.
아무리 좋은 옷이라도 벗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입혀주신 옷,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 아담도 범죄하고 나서 자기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나무 잎으로 자기 몸을 가렸어요. 그런데 햇빛이 뜨니까 그것이 말라서 자기 수치를 가릴 수 없게 됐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뭘 입혀주셨죠?
가죽옷.
가죽옷을 입혀주셨죠?
네.
가죽옷은 양의 가죽일 거예요. 그죠?
네.
양이 죽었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옷을 입혀주십니다.
아버지, 아버지.
가죽옷, 영원히 수치를 가려줄 가죽옷을 입혀주신다 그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렇게 낙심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주여.
사실은 이게 저가, 제가 저한테 한 설교예요. <laughs> 저도 한동안 설교를 안 해서 막 지금 올라와서 버벅거리는데 음, 참 그렇습니다. 설교를 제가 그 처음에 목회 시작할 때부터 새벽 예배, 주일 수요 예배, 주일 저녁 예배 그래서 일주일에 열 번씩 설교했어요. 그게 한 이십 년을 설교했으면 몇 번 했겠어요?
아멘.
네? 이십 년 했다니까.
아.
일주일에 열 번씩. 왜 그렇게 열심히 했는지 몰라요. 근데 강단은 어떤 강단인지 올라오면 떨려요. 강단은 이게 그냥 세상의 연단하고는 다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야 되는 자리예요.
아멘.
그냥 내 말을 해서는 안 돼요.
아멘.
하나님이 하기 원하시는 말을 해야 돼요.
아멘.
이게, 이게 말씀 이렇게 전하면 이 오시, 오시는 분들이 그냥 오시는 게 아니에요. 다 하나님이 골라 뽑아서 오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주여.
그래서 저는 이 말씀 전할 때 참 너무너무 기뻐요. 저는 부족하지만 너무너무 기뻐요.
아멘.
그 순간이 하나님의 통로로 쓰임받는 시간이고 그 시간에 하나 한 가지라도 깨달으면 그것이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시간이고
아멘. 아멘. 주여. 아멘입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의 임재가 정말 함께하는 시간이 항상 되기를 원해요.
아멘.
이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임재에 대해서 요즘 생각하는데 이, 이 삼 차원 이 공간 안에서 사실은 하나님을 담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지만 하나님은 그 이상에 계셔요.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은 이걸 뚫고 오신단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임재. 임재라는 건 왕, 황제가 임하는 거거든요. 임재, 현재. 근데 우리 수많은 시간들 가운데 과거, 현재, 미래의 수많은 시간 가운데 미래의 어느 순간에 하나님 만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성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미래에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라 항상 현재에만 만날 수 있습니다.
아멘.
이 시간이라는 이 시간과 영혼의 접촉점이 현재예요.
아멘.
이게 놀라운 사실입니다.
아멘.
영혼과 시간은 지, 지, 질이 다른 거예요, 이게. 그런데 이 영원한 그 세계에서 하나님이 이 우리의 그 공간 안에 들어오는, 시간과 공간 안에 들어오는 그 타이밍이 있어요. 그 시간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아멘.
그걸 카이로스라고 하는 거죠. 어떤 시간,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그 시간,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그 시간, 주님이 말씀하신 그 시간, 우리가 그 시간을 사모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사실은 그 시간에 정확히 주님을 만나면 모든 문제 해결이 되는 거죠.
아멘.
문제는 내가 이해하고 깨닫는 것도 좋지만 그걸로 문제 해결되지 않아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베드로와 유다가 보면은 베드로는 회복됐잖아요. 유다는 왜 회복이 못 됐습니까? 유다가 그랬어요. 내가 무죄한, 무죄한 그 피를 팔았다. 그리고 자기 죄를 알았어요. 그죠? 그리고 돈을 성전에다 내던지고 주었단 말이에요. 자기 죄를 알았어요. 그죠?
네.
회개, 회개가 된 겁니까?
아니요.
왜 안 됐죠? 왜 안 됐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깨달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유다가.
하나님께 용서를
예?
하나님께 용서를 드려야죠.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어.
용서를 구해요.
자기 잘못을 알았다니까요.
네.
베드로는 알았습니까? 주님이 세 번 생각나게 물으셨잖아요.
네.
그게 임재하고 관련이 있다 이 말이에요. 베드로는 주님 앞에서 해결받단 말이에요.
아멘.
유다는 스스로 깨닫고 자살한 거예요.
아.
여러분, 우리가 두 사람 간에 문제가 있어서 이 사람이 잘못했잖아요. 만약에 돈 꼬고 안 갚았다든지 뭐, 뭐 여러 가지, 예? 자, 그럼 그 사람 앞에서 얘기를 해야 문제가 해결된 거지, 나 혼자 돌아서서 아무리 깨달아도 그 문제는 그대로 있는 겁니다.
아멘.
내가 깨닫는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현장에서는 문제 해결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임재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해결자가 오시는 거예요. 인정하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서, 예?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한다라고 고백했잖아요.
예.
심지어는 우편 강도도 주님 앞에서 고백했잖아요. 그죠?
아멘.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우리가 많이 안다고 많이 깨닫는다고 문제 해결되지 않습니다.
아멘.
주님을 만나는 것이 해결의 길이에요.
주여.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애기들이 뭘 깨닫겠어요? 애기들은 문제 있으면요, 그냥 우는 거야. 그럼 엄마가 와야 문제 해결되는 거야. 그죠? 엄마가 와야 문제 해결되는 거지, 뭐 애기가 깨달았다고 문제 해결됩니까? 안 됩니다. 주님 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배가 왜 이렇게 소중하냐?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하나님 임재하시는 보증을 걸어뒀다 이 말이에요. 예배 시간.
아멘.
예배가 그렇게 중요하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게 다 저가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지금. <laughs> 그제 잘, 잘 이렇게 참석도 못하고 막 어떨 때는 코로나 핑계대고 테레비는 나의 목자시냐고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이 이제 이게 설교를 설교를 하라고 하시면은 이게 나 자신을 이렇게 돌아볼 수밖에 없어요. 그냥 나 혼자 있을 때는 그냥 그런데 설교하자면 이렇게 덜덜 떨려요. 아이고 내가 이게 정말 신앙생활에 성령 충만하고 주님 함께 하시고 그러면 막 하나님이 막 내 혀를 돌려서 막 말씀을 하시고 막 내가 깨달은 것도 더 감동으로 말할 텐데 이거 버벅거리고 이거 큰일 났네 보면서도 큰일 났네. <laughs> 하나님 살려주세요. 막 그 연약 부족한 자에게 존귀를 더하신다 그 말씀을 붙들고 왔습니다.
아멘.
나는 부족하니까 하나님 나, 나한테 은혜를 주세요.
아멘. 주여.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중요한 말씀 오늘 제가 한 가지는 하나님은 절대 선하시기 때문에 모든 상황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비참한 상황에 들어갈지라도 하나님은 해결하실 수 있다.
주여.
어떻게 해결하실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다. 하나님의 차원으로 해결하신다.
아멘.
여러분 굳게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 결국 욥도 회복이 됐고, 그죠? 하박국도 응답을 받았고, 요셉도 총리가 됐고, 아멘.
아멘. 아멘.
결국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리신다는 거죠. 우리는 그때 정말 하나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하고 찬양 돌릴 수밖에 없잖아요.
아멘.
정말 하나님 놀라우신 분이구나. 예, 우리 두뇌로 깨달을 수 없지만 우리 수준에서 또 말씀하시거든요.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수준으로 말씀하시거든요.
아멘.
하나님의 수준이라 우리 감각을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 우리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수준으로 낮춰서 또 알려주신다 그 말이죠.
아멘. 주여.
그러니까 아이가 문제 생기면 앙앙 울어대는 것처럼 우는 소리를 듣고 엄마는 얘가 또 에? 배가 고픈지 기저귀를 갈아달라는 건지 엄마가 먼저 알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우리 자신도 잘 이해 못하지만 하나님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굳게 붙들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최악의 상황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선하시다.
아멘.
하나님은 완전하시다.
아멘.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아멘.
계속적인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이 저가 힘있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존